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오늘은 말이죠, 푸마로 고난도 어휘 추론하기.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요, 단어, 그러니까 우리 지문을 보다 보면은 모르는 단어 반드시 나옵니다. 저도 그렇고요. 알겠죠? 그래서 그런 단어가 나오면 이렇게 얘기하죠. 옛날 분들이 뭐 그 단어를 뜻을 유추해봐, 사전 찾기 전에. 절대 유추 못합니다. 알겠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유추하는 게 아니고 그 글의 문맥상 그 단어가 마이너스 개념일지 플러스 개념일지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 없어요. 알겠죠? 자, 가보겠습니다. 거의 every는 주어 자리 이렇게 오면 꾸며주는데 얘 단수 취급하죠. 그래서 동사인데 s 붙었습니다. 모든 부모는 희망합니다. 자, 이거 뭐 생략? 동주동 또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거 뭐 생략? 명접대 생략된 거죠. 그죠? 뭐라고 희망하냐면 그들의 아이들이 be brilliant, 아주 똑똑하고 뛰어날 거다라고 그냥 희망한대요. 그러기를. 그죠? 자, 그 다음에 when이 나왔습니다. 예, 부사접사겠네. However 나왔네요. 그러나 제일 먼저 해석하죠. 자, when이 여기까지 가겠네요. 그러나 제일 먼저 해석하죠. 그러나 부사 접속사입니다. 접주동 부사절 끝나고 여기 대빵주동 나오네요. 그죠? 자, 그 아이가 지시형용사, 그 아이가 경험합니다. 뭐를? 발달, 발전의 지체, 즉 발달 장애를 겪는데, 알겠죠? 금방 애들이 성장하지 않는단 말이야. 이럴 때에 이러한 꿈은, 이러한 꿈이 뭡니까? 그래요. 첫 번째 문장, 알겠죠? 첫 번째 문장. 이러한 꿈은 아, PP, 뭐뭐 된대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죠? 요렇게 고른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꿈은 대시, 대시가 부수다라는 뜻이거든요. 예, 돌진 충돌이라는 뜻이지만 부수다. 그러니까 비비 산산조각 나요. 이런 꿈은. 알겠죠? 그죠? 그리고 여러분, 요건 뭐냐면 우리 영어 막 쓰다가 글 막 쓰다가 뒤에 짝대기 긴 거 놓고 뭐 부연 설명 이렇게 하죠? 요거를 대시라고 하는 거죠. 그죠? 자, 칠판 잠깐 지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watching 이렇게 있네요. 그죠? Watching 동명사 주어네요. 이것을 본다. 이것을 보는 것은 is 뭐? 야, 이것을 보는 건 뭐예요? 꿈이 대시 되는 걸 보는 건 뭐예요? 어허, 에이, 주격보 마이너스죠. agonize가 괴롭히다는 뜻인데 마이너스 개념 정도겠습니다. 곧 괴롭혀. 아주 그냥 이걸 보는 건 아주 우리 고통을 줘요. 됐습니까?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나오네요. 여러분, 155강, 155강, 즉, 저기 뭐야, 185페이지인데 말이죠. 여기에서 이 suspect that과 doubt that을 우리가 이제 공부해놨고 촬영도 돼 있습니다. 여러분, 이 suspect that만 일단 설명할게요. 이거는 that 이하라고 의심 생각을 하는 겁니다. <coughs> 거의 알겠죠? 이렇다. 아, that 이할 거야. that 이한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that 이하가 아니라고 의심 생각하는 거고요. 알겠죠? 중요합니다.
자, 여기 that 생략되어 있습니다. 부모들은요, suspect 뭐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학습 장애가 imprison 가둔대요. 감방에 가둔대. 재능이 있는 인간을, 자기 아들을 갖다가 깜방에 가둔다. 학습 장애가 그렇다라고 생각 의심한다는 거야. 아, 그럴 텐데. 아, 참 이거 참 가슴 아프네. 이런다는 겁니다. 알겠죠? Suspect that입니다. 알겠죠? 자, 2번 가보겠습니다. 총 4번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should have pp 하면 뭐뭐 했어야 했는데 그래서 못했다는 얘기죠. 사실은. deserve 뭐뭐를 받을 만한데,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데 라는 얘기고요. 자, 얼마나 여러 번 have you said 너는 너 자신한테 말했니? 뭐라고 땡땡 that should have pp 과거에 뭐뭐 했어야 했는데 not이니까 뭐요? 과거에 나한테 일어났으면 안 돼, 일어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일어났어. 세상에 그런 일이. 또는 I don't deserve 난 저런 거 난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닌데, 저런 대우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닌데 I don't deserve that. 난 저런 거 왜 나한테 저렇게 얘기하지? 난 저런 대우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닌데. 알겠죠? 뭘 받을 자격이 있다. 이러한 생각은 쉽게 뭐 한다. 얘가 동사고요. 이렇게 될 텐데 요게 마이너스냐 플러스를 묻는 거예요. 이 전체가. 이러한 생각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예요. 여러분이 너 자신한테 얼마나 여러 번 말했어. 아, 저거 나한테 일어나면 안 되는데. 아, 난 저런 대우 받을 자격이 없는데. 난 저런 거, 나 왜 나한테 저런 얘기를 하지? 진짜 짜증나네? 뭐 이런 얘기 하는 거란 말이야. 알겠죠? 이거 안 좋은 거잖아. 이러한 생각은 당연히 마이너스겠죠. 그래서 화난 감정을 set up, set up, 일으키다, 촉발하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가 마이너스 개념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고른다는 얘기입니다. 3번 가겠습니다. 아하, 요거 이제 또 중요한 얘기입니다. 중요한 거. 그룹은요, 요구합니다. Conform. 야, 여러분, conform은 동사로 순응하다고, 얘가 명사형입니다. 순응을 요구한대요. 따라가는 거 알겠죠? 튀는 사람 싫어한단 말이야. 뭐 때문에? 그룹은 순응을 요구한대요. 뭐 때문에? Deviance가 이거 모르는 단어라고 생각하고 이것이 위협해. 사회적 합의, 사회적 여론, 사회적 합의, 의견 일치를 위협해. 뭐가 deviance가? 그럼 deviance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죠. 나쁜 거, 나쁜 거. 그죠? 뭐에 대해서? 신념, 그죠? 그대 신념과 그 다음 견해와 그대 능력, 뭐 하려는, 바라는 목표를, 그죠? 성취하려는 obtain, 얻어, 얻으려는 능력. 하여튼 믿음, 신념, 견해, 믿음, 능력 이런 것들에 대한 사회적 합의를 위협해. 뭐가 이게 이해됐습니까? 이렇기 때문에 회사는 순응을 요구한대요. 자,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내가 있는데 다 양복 바지를 입고 와. 바지를, 양복을. 근데 난 반바지 덥다고 나 혼자 반바지를 입고 가네. 반바지를. 알겠죠? 반바지 입고 가. 반바지 혼자. 알겠죠? 반바지 혼자. 혼자 반바지 입고 가요. 혼자 회사에. 그러면 어때요? 그 일탈, 나의 일탈은요. 이게 일탈이라는 뜻이거든. 이것은 사회적 합의를 무시하죠. 그죠? 위협하죠. 그래서 그룹은 뭐야? 순응을 따라가는 걸 요구한다고. 알겠죠? 이랬습니까? 그래서 요게 마이너스 개념일 수밖에 없죠. 그죠? 자, 그 다음 가봅니다. 이것도 아주 수능 기출에 나왔던 아주 좋은 문제였습니다. 자, 볼게요. Midwife가 있는데 이게 중간 아내, 중간 아내, 중간, mid, 중간, 중간 아내? 뭔지 모르겠어. 여행이라는 것은 뭐 midwife다. 생각의 midwife다. 그러면은 어허? 생각의 midwife다? 지금 알 수 있는 건 여행이 나왔고요. 생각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행이 나오는데 생각이 나와. 이 둘의 관계는 어떨까요? 뭔가 좋은 관계이지 않겠습니까? 여행이라면 우리 좋은 거 아닙니까 다? 자, few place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잠깐 보세요. 아, 뭐라고 그랬냐면 여러분 as 동그라미 이럴 때 부정어가 나오면 얘를 뭐뭐 보다라고 한다고 그랬고요. 그죠? As에 대한 동급 표현이지만 부정어 있으면 뭐뭐 보다라고 해석합니다. 그 다음에 cooler than, 어허, 뭐야? 어떤 남자도 no는 any not이죠. Any not, any not, any not. 어떤 사람도 상쾌보다 더 멋지지 않다. 이렇게 됩니다. 이거 우리 다 지난번 첫 번째 사이클에 다 공부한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than이야 이 사람이 최고라고 그랬죠. 어떤 사람도 상쾌보다 멋지지 않다. 부정문 나오고 그러면 알겠죠? 여기도 보세요. 상쾌보다 어떤 사람도 멋지지 않다는 얘기죠. 상쾌 as가 최고예요. 여기 봐보면 봐볼게요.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독해에서. 자, 봐보세요. Few 부정의미죠. 관사 없으면 부정의미잖아. 자, 장소들이 conducive to 내적 대화. 내적 대화에 더 뭐한 장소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뭐보다 than 비교급. 움직이는 비행기, 배, 기차. 이거. 자, 그럼 봐봐. 지금 부정어 나왔죠? 비교급 than 뒤에 나왔죠? 그럼 얘가 최고라고 그랬죠? 움직이는 비행기, 배, 기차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여행할 때 쓰는 거 아닙니까? 그죠? 여행할 때 쓰는 거죠. 이게 최고래. 뭔지 모르지만 이게 최고래. 근데 뭐야? 내적 대화가 나오네? 이거 뭐야? 내적 대화는 뭐야? 생각과 비슷하네?
아하, 얘가 뭐라는 거야? 얘가, 음? 여행이라는 것은 생각에 뭐라는 거야? 얘가 여행할 때 쓰는 거잖아. 그 얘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정도겠죠. 여행이라는 것은 생각을 뭐 해주는 것, 이 정도가 될 겁니다. 알겠죠? 와우, 어렵죠? 이렇게 우리가 모르는 단어 나와도 문맥상 마이너스 플러스로 문맥을 추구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산파란 얘기인데 산파란 얘기 뭐예요? 낫게 한다는 얘기죠. 뭐를 애를 생산하게, 세상에 나오게 해주는 사람이잖아. 이것도 보면은 뭐 동목 정도? 생각을 산파, 밖으로 세상에 나오게 해주는 그런 사람. 알겠죠? 동목. 얘를 갖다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했는데 우리가 이제 독해 문제 볼 때마다 이렇게 이제 이런 것들을 문맥상 어려운 단어를 플러스 혹은 마이너스로 추론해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